안녕하세요. 코인 알려주는 라디오 코알라입니다. 오늘은 왁스 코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시작 전 우리 코알라에서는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인에 대한 많은 정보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고 자유로운 소통 가능하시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소통방 입장 문의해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왁스는 블록체인 기반 게임 NFT를 대중들이 가장 안전하고 쉽게 수집하고 거래할 수 있도록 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왁스 토큰은 왁스 플랫폼의 유틸리티 토큰으로서 아이템 게시와 거래 시 지불 용도 및 커뮤니티에 대한 제안 및 투표 수단으로 사용됩니다. 왁스는 레이어 1 네트워크의 대표적인 프로젝트로서 약 850만 개의 지갑수를 보유하는 등 많은 유저들이 왁스 내에서 거래를 진행해왔습니다. 향후 왁스는 NFT 및 블록체인 게임사들과 파트너십을 맺어 유저들에게 블록체인 게임 및 메타버스 서비스를 제공하는 등 지속적으로 게임 아이템 경제 산업 내에서 성장해 나갈 것으로 전망됩니다. 현재 왁스 코인 차트 보시면 전일 대비해서 21% 정도 상승했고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시간 관계상 빠르게 정보 전달해 드리는 데는 한계가 있어 왁스 코인에 대한 자세한 진입 시점이나 대응 방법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종목 추천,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고요. 차트 보는 법이나 코인에 관련한 모든 정보를 유료 전환 없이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 영상 본문 하단 링크 통해 입장 문의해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